음, 패스트푸드 좋아하게 생기셨네요.
수류탄! 뭐야, 저 떡대는! 장전한다!
Надо перезарядиться! Черт! Больно? Меняйте! Бросаю гранату!
엘리베이터로 관제탑에 올라갈 수 있어! 수류탄! 뭐야, 저 떡대는!
Нашел! Где ты?
엘리베이터로 관제탑에 올라갈 수 있어! 수류탄!
Противник движется!
뭐야 저 떡대는!
Контакт на... А! Черт! Покажись!
적발견!
Осторожно, граната!
놈이 잡혔다! 계속 밀어붙여!
Жри, свинья! Граната!
네, 엄폐!
Берегись!
위쪽밖에 없군.
우즈, 벨, 갑자기 통신이 폭증했어요. 상황 어때요?
쓸데없는 사격훈련 같은데 휘말렸어. 빨갱이들 천지야. 정보는 아직 찾고 있다.
미치겠. 철수 대비해서 메이슨하고 애들러 준비시킬게요.
화난 것 같은데 화난 것 같지 않아? 어떻게 너무해줘! 지휘소인가 보군. 가자. 잭파 중앙 컴퓨터다. 자, 빨갱이들 속내를 들여다보자고. 벨, 터미널 확인해. 정보를 찾아.
소비에트 연방 전쟁 분석 자료실입니다. 시가지 전술 분석 권한이 없습니다.
쓸데없는 거 말고 더 살펴봐.
케이지비 일일 보고서 권한이 없습니다.
쓸데없군. 딴 거는?
작전 그린라이트 권한이 없습니다.
그린라이트 작전이 뭐야, 이발. 벨, 뚫을 수 있겠어? 물론 암호가 있겠지. 주변에 살펴봐. 놈들 생각하는 거 뻔하지. 책상 위엔 뭐 없나? 시월 혁명 날짜? 분명 그런 병신 같은 걸 텐데. 잘했어.
내가 챙길게. 말도 안 돼. 페르세우스가 씨아이에이 핵 프로그램 코드네임 그린라이트에 침투했어. 책임자가 허드슨? 탈취된 핵이 미국 거였어. 씨발, 허드슨이 알고 있었다고. 젠장, 여길 뜬다.
접근 권한이 없습니다.
씨발, 믿기지가 않아. 파크, 응답해. 파크, 허드슨이 사기친 거야. 씨발, 거짓말이었다고.
우즈, 뭔 소리예요?
그린라이트 말이야. 그게 페르세우스가 쫓는 거고 허드슨은 다 알고 있었어.
우즈, 잘 안 들려요. 일단 빠져나와요.
살짝 에이피씨 사기 조심해. 야, 이동해. 멈춰. 길을 막고 있어. 전방에 적이 길을 막고 있어. 조심해. 들이 움직여. 이동한다.
Прикрой меня! Я прибегаю!
이동한다.
우즈, 벨, 상황은요?
설상가상이야. 애들러하고 메이슨 철수 지점에 확실히 대기시켜놔. 이동! 출구로 가야 돼. 놈들이 출구를 막고 있다. 돌파해야 돼. 이동해! 좆됐어. 굉장한 놈이네. 잠시만. 날 야, 헬멧을 조준해.
잘 잘했다. 너무해! 생각 내가 볼지. 이야, 출발! 벨, 버텨! 벨, 이 층에 쏘는 놈 조심해! 피라 처먹을! 정신 재개발이란 거다, 새끼들아! 저 같은 새끼! 계속 쏴! 출구를 찾을게! 이 새끼들은 표지판 좀 세워두면 덧나냐? 됐어! 저기 출구다! 버텨! 에이피씨 내려잡아! 간다! 하하, 그렇지!
우즈, 벨, 상황은요?
파크, 팀 전체 집합시켜! 허드슨한테 들어야 할 게 산더미다!
처리 중입니다.
그린라이트인 거 알면서 왜 말 안 했어? 또 뭘 숨기는 거야? 처맞고 말할래? 그냥 말할래?
진정 좀 하지, 우즈.
다들 그만 진정해. 우리끼리 싸워봤자 페르세우스 잡는데 전혀 도움 안 돼.
왜 미국 핵이라고 말 안 했나?
지가 쓴 똥 치우려고 그런 거지. 우리가 얘기 안 했으면 계속 속였을걸!
안 속였어. 말 안 했을 뿐이지.
그게 네 주특기 아닌가, 허드슨? 사람들을 조작하고 진실을 왜곡하는 거 말이야.
진실 따윈 없어. 진실이라고 믿는 거지. 애들러가 잘 알 텐데. 안 그런가?
그린라이트 작전. 그게 뭐야? 다 털어놔봐.
천구백오십팔 년에 군비 경쟁이 극심해졌다. 아이젠하워는 소련이 유럽을 치게 될 경우 즉각 개입하길 원했어. 그래서 그린라이트 작전에 승인했다. 극비리에 추진되어 모든 유럽 대도시에 핵을 배치한 거지. 소련 침공에 대한 대응책으로 말이야. 천구백칠십사 년에 그 핵을 더 강력한 중성자탄으로 바꿨어. 건물은 그대로 보존하면서 인명피해만 입힐 수 있게.
한 방에 수천 명이 죽는데 씨발 건물 멀쩡한 게 대수야.
문명은 보존할 수 있지. 사람은 죽어도 건물은 남으니까.
우리 삶의 방식을 지키자는 거야.
핵이 없어졌다는 거 언제 처음 알았어?
그린라이트 핵 하나가 팔 주 전에 사라졌어. 페르세우스 짓일 거라고 의심은 했지만 동베를린에서 사진을 확보하고 확신하게 됐지.
자, 그럼 탈취된 미국 핵은 행방불명이고 페르세우스가 그걸 터뜨리는 날엔 미국이 온 세상 유기란 욕은 다 들어먹게 생겼다는 거네.
애초에 베트남에서 일처리 제대로 해서 페르세우스를 죽였어야지.
조심해, 허드슨. 다음번엔 나도 우즈 안 말릴 거니까. 페르세우스가 핵으로 뭘 하려는지 알아내야 돼. 박, 벨과 우즈가 확보한 자료에 다른 건 없나?
우랄 산맥에 있는 야만타우에서 뭔가를 손에 넣으려고 하고 있어요. 케이지비 내부자를 통해서 사실로 확인했습니다.
야만타우, 허드슨과 위보가 박살낸 줄 알았는데
그랬지.
페르세우스가 중앙 컴퓨터를 노리고 있어요.
드라고비치와 슈타이너가 대단한 거라도 남겼나 보군. 슈타이너.
나랑 우즈가 간다.
메이슨, 부담이 클 텐데 실패하면 다 끝장이야.
개소리. 우리만한 사람이 없다는 거 잘 알잖아.
결정은 내가 해. 메이슨과 우즈가 간다. 페르세우스보다 먼저 중앙 컴퓨터를 찾아.
케이지비 내부자인 벨리코프와 연락하지. 거기까지 데려다 줄 거야. 직접 헬기를 몰려고 할 수도 있고.
페르세우스가 원하는 걸 우리가 먼저 손에 넣는다.
저쪽 산을 넘어가면 첫 번째 건물이 있어.
고맙다, 드미트리. 중앙 컴퓨터 찾으면 무전하지.
우즈, 케이지비가 이중간첩을 어떻게 하는지 알아? 응?
이거지.
이번 시즌 우승만 하면 죽어도 여한이 없겠는데 말이야. 아, 연료 때문에 한 시간밖에 못 기다려. 지각하면 알아서 빠져나오라고.
메이슨, 이동한다.